힘 못 받는 국민의힘의 장외투쟁 소식입니다. 이 국민의힘이 대구에 이어서 곧장 서울에서 장외투쟁을 벌였지만 기대만큼의 투쟁 동력을 얻지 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애초에 당 지도부는 십만 명은 좋게 모이지 않겠냐고 주장했지만 경찰 비공식 추산 일만 명이 모인 것으로 나타나면서 이 장외 여론전에도 한계가 드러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. 네, 뭐 우리 저 민주진영 측 집회 때도 마찬가지지만 주최 측 주장과 경찰 추상 인원이 큰 차이를 보는 건 뭐 사실입니다. 하지만 지난 일요일 집회 영상을 보면 국민의힘 주장은 허무맹랑한 주장 같습니다. 한마디로 개수작이라는 뜻이지요. 자, 하여간 이 온갖 사이비에 무속이 판을 쳐도 좋다고 이찍하는 문외아들이 전국적으로 만 명은 넘는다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말이지만 이 극우와의 전쟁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.